요즘 누가 촌스럽게 영수증 받아갖고 다니냐.
아니, 무슨 커피 세 잔에 37,000원이야.
아이, 다섯 잔이지. 다섯 잔에 빵 세 개. <laughs> 야, 커피에다 빵은 기본 하나씩 먹어야지. 근데 빵에 맛있는 빵은 없더라고. 그냥 못난이 빵 세 개 했어, 싼 거.
뭉게구름이 아주 멋있네요.
막 거기에 이렇게 크림 같은 거 막 있는 거 있잖아.
아니, 내가 37,000원 갖고 왔으면 카드 안 줬지.
그런 건 없어. 그렇지. 그러면 취소해. 누나가 사줄게.
어이없네, 진짜.
누나는 내일 15만 원 써줄 건데.
아, 됐어.
그래서 이제는 잘 나와. 형님 이거 예.
아, 영수증 안 해.
아, 이제 잘 나와.
에.
<laughs> 이제 잘 나온다.
진짜요?
어.
아이야!
아,
우와!
나의 모자람을 미소로 채워주고 감싸주는 오직 한 사람.
어예! 왔어! 누구요?
그대는 나의 마음속에 비가 오고 개는지를 알고 있는 오직 한 사람.
기배형이요? 알았어. 내 기배형한테 전화해줄게.
누구 하나 힘들고 지치.
아, 여기 입구에서 이 셀카로 하나 찍고 가.
나오다 지금.
와, 진짜 연꽃 폈을 때 너무 멋있었겠다.
아따 좋아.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예, 자, 좋아, 좋아.
와, 저도 함께 춤을 추었네.
아니야, 여기서 못하면
서럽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왜?
아, 이상하네.
행복하냐 물었지.
예, 시작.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린 그 사람
나온다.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잃어버렸다고.
자, 자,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아, 좋다.
유일한 사랑 그대는 나의 마음속에 해가 뜨고 지는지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하고 멀어도 우리 서로를 지켜주리라. 내가 기뻐할 때도 내가 슬퍼할 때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줄 사람.